이 비디오는 Bitcoin과 BitClub Network에 대한 이해를 돕는 비디오입니다. 몇 시간이고 이에 대해 설명드릴 수 있지만 오늘은 몇 분에 걸쳐 기본 내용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중점은 여러분께 Bitcoin을 제대로 알리는 것입니다. 자, Bitcoin이란 무엇일까요? Bitcoin은 세계 최초의 디지털 분산형 암호화 통화입니다. Bitcoin은 은행, 페이팔 또는 웨스턴 유니온과 같은 중앙기관 없이 인터넷을 사용하여 전 세계 다른 개인에게 직접 돈이나 가치를 전송하도록 합니다. Bitcoin은 절대적으로 안전하고 매우 빠르며 익명성을 보장하고 세계 어디에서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Bitcoin을 사용할 수 있으며 아무런 자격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수수료도 없고 지불 거절도 되지 않으며 세계 어디에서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Bitcoin은 진정한 미래형 돈입니다. 그럼 누가 Bitcoin을 사용하고 누가 Bitcoin을 허용할까요? 실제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Bitcoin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거의 모든 곳에서 Bitcoin을 사용하여 결제할 수 있습니다. 수백, 수천 개의 비즈니스가 Bitcoin을 허용합니다. Bitcoin으로 항공권, 호텔룸, 가전제품, 자동차, 커피 등 뭐든지 구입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사고 싶은지 말씀해 주시면 어디에서 Bitcoin으로 그것을 구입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Bitcoin이 영향을 미치는 또 다른 거대한 시장은 전 세계의 도시 간에 그리고 국가 간에 친구와 가족 사이에 전송되는 돈, 송금 시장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매년 세계적으로 6천억 달러에서 1조 달러가 오고감을 알지 못합니다. 이는 모두 은행, 페이팔 또는 웨스턴 유니온과 같은 기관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관들은 모두 수수료를 부과합니다. 웨스턴 유니온, 머니그램과 같은 기관은 5%에서 최대 30%까지 수수료를 부과합니다. 세계적으로 평균 수수료는 약 10%이며 이는 우리가 매년 60억 달러에서 100억 달러를 수수료로 지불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Bitcoin을 사용하는 모든 사람은 승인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통의 Bitcoin 거래는 약 2와 2분의 1센트의 수수료를 부과합니다. 이것은 절대적으로 획기적인 전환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직 약 15억 명의 사람들만이 은행 계좌, 비자카드 또는 마스터카드를 소유함을 알지 못합니다. 즉, 55억 명의 사람들은 어떤 은행 유형도 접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그들의 모든 재산은 그들의 집에 있습니다.
강도, 화재, 홍수, 태풍 등의 피해를 입으면 그들은 모든 것을 다 잃게 됩니다. 수도와 전기가 공급되는 집을 가진 사람이 인터넷이 작동하는 휴대폰을 가진 사람보다 더 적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그들은 자신의 재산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도 인터넷을 통해 거래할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비트코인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어떤 사람이나 정부 또는 기업에 의해 소유되거나 통제되지 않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구동하는 중앙기관을 필요로 하지 않으나 비트코인을 구동하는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은 네트워크를 구동하고 보호하며 거래를 확인하는 특수 컴퓨터를 보유한 수천 명의 사람들에 의해 구동되는데 이를 마이닝이라고 부릅니다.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은 진짜로 아무런 수수료도 없다면 왜 사람들이 돈을 벌지도 못하는 컴퓨터와 전력에 엄청난 금액을 지출하는가 입니다. 이는 우리가 투자하는 유일한 부분입니다. 평균적으로 10분마다 새로운 비트코인 블록이 생성되고 이를 마이닝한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처음에는 10분마다 50개의 새로운 비트코인이 생성되었습니다. 4년에 걸쳐 21만 개의 블록이 생성된 후 블록당 25개의 새로운 비트코인을 생성하도록 떨어졌습니다. 2016년 7월 말쯤까지 또다시 21만 개의 블록이 생성되면 블록당 12와 2분의 1개의 새로운 비트코인을 생성하도록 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매 4년마다 절반가량으로 떨어지는 과정이 2140년까지 125년 동안 지속됩니다. 그 시점에는 2100만 비트코인이 존재할 것이며 더 이상 새로운 비트코인이 생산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항상 희소성을 가질 것입니다. 비트코인은 2009년 1월 3일 사토시 나카모토에 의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 비트코인이 시작될 때는 아무런 가치가 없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사실 돈보다 제3자를 걸치지 않고 이체할 수 있고 수수료 없이 전 세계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분산 형태의 돈을 만들자는 아이디어를 증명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마이닝에 참여한 사람은 오직 몇 사람뿐이었습니다. 그들은 10분마다 생산되는 새로운 비트코인을 모두 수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2010년 5월 22일 첫 번째 이체가 이루어졌습니다. 만 비트코인이 피자와 교환되었습니다. 그 일을 계기로 비트코인은 갑자기 가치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사고 싶어 했지만 비트코인을 가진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싼 값에 팔고 싶지 않아 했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처럼 희소성이 있음을 기억하세요. 그 시점에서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사기 위해 더 높은 가격을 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시작되고 1비트코인이 10센트의 가치를 갖기까지 실제로 1년 반이 걸렸습니다. 이 비디오가 만들어진 이 시점은 비트코인이 시작된 지 5년 이상이 지난 시점으로 그 가격이 10센트에서 약 240달러로 증가했습니다. 이는 약 2400배입니다. 5년 전 여러분께서 1달러 가치의 비트코인을 구입하셨다면 현재 2400달러를 보유하시는 것입니다. 100달러 가치의 비트코인을 구입하셨더라면 현재 24만 달러를 보유하시는 것입니다. 지난 5년 동안 비트코인은 우리가 아는 세계적으로 가장 훌륭한 투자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늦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틀렸습니다. 여기 그 이유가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지갑을 보유한 사람은 오직 약 1천만 명뿐입니다. 우리는 지금 수십억 명이 사용하는 인터넷보다 큰 잠재력을 가진 기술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은 그 편의성 때문에 이제 모든 사람들에 의해 사용됩니다. 25년 전 인터넷은 사실 매우 복잡했습니다. 현재 인터넷을 사용하기 쉽게 만든 구글, 유튜브, 페이스북 및 지메일과 같은 수천 개의 회사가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이와 동일합니다. 5, 6년 전 비트코인은 사용하기가 매우 복잡했으나 현재 비트코인을 사용하기 쉽게 만드는 회사가 세계적으로 1000개가 넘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고 돈이 많은 사람들은 대중들이 비트코인을 사용하기 쉽게 만들도록 비트코인 회사에 수억 달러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여전히 비트코인 혁명의 시작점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수억 달러가 비트코인 신생회사에 투자되었습니다. 2012년에 약 200만 달러, 2013년에 9,500만 달러, 2014년에 3억 6,100만 달러, 그리고 2015년 9월 이미 4억 5,600만 달러가 투자되었습니다. 즉, 지난 3년간 9억 달러 이상이 투자된 것입니다. 비트코인 회사에 투자하고 있는 몇몇 개인 및 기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빌 게이츠, 서 리차드 브랜슨, 뉴욕 증권 교환소, 골드만삭스, USAA 은행, BBVA 은행, 페이팔, 이베이, 구글 창업자, 또한 MIT 대학교도 비트코인과 매우 관계가 깊으며 블록체인 기술의 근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마법이 시작되었습니다. 금에 대한 특정 수요량이 있었고 그달 그만큼의 금을 채굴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리고 그 다음 달 같은 양의 수요량이 있었으나 그 반 정도의 금만 채굴했다면 그 가격은 하늘 높이 치솟을 것입니다. 일일 거래의 그림입니다. 이는 비트코인 수요량과 비트코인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수요량은 증가하고 있으나 새로운 공급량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물론 이는 그 가격이 계속 올라갈 것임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35억 달러 이상 가치의 1,400만 이상의 비트코인이 생산되었습니다. 그 모든 비트코인은 Bitcoin mining과 관련된 사람에게 돌아갔고 이는 중단되지 않을 것입니다. coincap.io 표시. 사람들이 BitClub 네트워크에 가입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억 달러를 투자하고 있는 현명하고 돈이 많은 사람들의 대부분은 향후 3년 안에 1비트코인의 가격이 10,000달러 이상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비트코인을 구입하고 다음 3년 동안 그냥 놔두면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를 굉장히 훌륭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5년간 2700배 이상 그 가격이 인상되었습니다. 240달러에서 10,000달러까지 오직 41배의 인상이 필요합니다. 비트코인을 구입하고 3년 동안 그냥 놔두는 대신 BitClub 네트워크 mining pool을 이용하면 아마도 2배에서 8배의 비트코인을 획득하실 것입니다. 투자로 15와 2분의 1 비트코인을 구입했으며 비트코인 가격이 10,000달러가 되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3,600달러가 15만 5천 달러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같은 양의 비트코인으로 저희의 mining pool을 이용한다면 지금으로부터 3년 안에 25에서 100 비트코인을 보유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10,000달러가 되면 25만 달러에서 100만 달러를 보유하시게 되시는 것입니다. 피자 기억하시나요? 25달러의 투자가 240만 달러가 되었습니다. 이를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이것은 진짜이고 전 세계 BitClub 네트워크 회원에게 100% 일어나는 일입니다. 비트코인에 대해 더 많이 말씀드리고 싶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설명하겠습니다. 저희는 비트코인 ATM, 비트코인을 허용하는 기업에 대한 결제 플랫폼 등 저희의 회원들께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수익 패턴을 보유하며 오직 저희 회원들께만 자체 코인을 지급한 뒤 코인에 대한 수요를 창조하여 비트코인과 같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코인의 가격이 오를 자체 코인을 런칭하려고 합니다. BitClub 네트워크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